매년 12월이 되면 휘황찬란한 트리와 또 캐롤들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준비하면서 우리의 기대를 높여만 갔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모두가 알고 있듯이 조금 다릅니다. 코로나19 방역 지침에 따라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더욱 강화되어 있고 차분하다 못해 을씨년스럽기까지 합니다. 기쁨과 기대보다는 한숨과 불안이 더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시대를 사는 우리도 예년과는 다르게 랜선을 통해 영상을 중심으로 성탄 축하 발표회를 할 수밖에 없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마땅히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아기 예수에게 더욱 집중할 수 있는 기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약 2000년 전 아기 예수의 오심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은 주의 사자가 목자들에게 먼저 이 사실을 밝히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 목자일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그 당시의 문화적 배경에 따라서 이 아기 예수의 탄생의 첫 소식을 들은 이 목자들이 당시의 거지들이나 또 도둑들과 같이 사회적으로 천대받는 자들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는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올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는데, 다윗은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1절 말씀에서 주가 자신을 기르시는 목자라고 고백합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신의 양떼 삼으시는 분이시라는 뜻입니다. 두 가지를 종합해 볼 때에 오늘 이 아기 예수의 탄생은 구약에서 약속하신 대로 오시는 메시아일 뿐 아니라 그 당시에 대부분의 유대인들의 기대했던 로마의 식민사회 속에서 다시 다윗의 그 화려한 왕조를 재건하게 될 그러한 아기 예수가 아니라 목자들과 같이 사회 속에서 천대받고 사회 속에서 존재감이 없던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건지시기 위해서 오신다라는 사실을 목자들에게 먼저 알리심으로써 이미 암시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당시 사회 속에서 소망이 없이 절망 가운데 사는 이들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한 부류라고 할 수 있는 목자들이 바로 그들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기 예수다라는 사실을 제일 먼저 듣고, 또 그들에게 천사들은 표적을 보게 하고, 그리고 그 표적을 찾아 나서는 이 누가복음 2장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이미 누구를 위해 오시는지, 어떠한 이들을 위해 오시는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목자들은 이 놀라운 소식을 들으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우리 9절 말씀을 보시면 누가복음 2장 9절입니다.
예. 9절 말씀을 보시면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목자들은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할까요? 오늘 9절 말씀을 원문을 보시면 이 주의 사자는 곧 주의 영광을 뜻합니다. 죄인된 인간이 주의 영광을 보게 될 때에 누구라도 그 두려움에 잡히게 되죠. 그리고 주의 영광 앞에 설 때에 본질상 죄인인 모든 인류는 마땅히 자신이 심판받을 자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기 때문에 그 앞에서 큰 두려움에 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두려움에 잡힌 목자들에게 천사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너희에게 큰 두려움을 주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아기 예수의 오심을 주의 영광이 인간에게, 죄인된 인류에게 찾아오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누가만의 생각이 아니라 사도 요한은 1장 14절 말씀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하면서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는 곧 그의 영광을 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의 오심은 죄인된 인간이 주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구약이었다면 그것은 망하는 것이고 그것은 죽음을 맞게 되는 일이지만 놀랍게도 목자들이 크게 두려워했던 이 일은 큰 기쁨을 주는 좋은 소식이라고 오늘 누가복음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아기 예수의 오심이 큰 기쁜 좋은 소식일까요? 그것은 아기 예수가 죄인된 인간의 유일한 구주로서 오시기 때문입니다. 11절 말씀을 보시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라고 천사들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는 보좌 위에 앉으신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는 일입니다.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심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시는 죄인된 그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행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분명하고 가장 확실하게 드러나는 일입니다. 또 2장 14절은 뭐라고 말하죠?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시는 것은 하늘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만 영광이 아니라 땅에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도 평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장 14절의 이 하반절 부분을 직역하면 아기 예수의 오심을 큰 기쁨, 좋은 소식으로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평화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평화는 전쟁이 없는 상태, 지금과 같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송두리째 빼앗기는 이런 불안과 염려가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평화는 헬라어로 에이레네인데 이것은 구약성경에서 샬롬하고 같은 의미이고, 특별히 이사야 9장 6절 말씀을 보시면 700년 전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이사야 선지자는 그 아기 예수가 무엇으로 오신다라고 말하고 있냐면 평강의 왕으로 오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왕으로 오신다라는 것은 그분이 곧 평강, 완전하신, 충만하신 평강이라는 뜻입니다. 그러기에 그 평강으로 오시는 평강이신 아기 예수를 기쁨으로 믿고 받아들이는 자들은 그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평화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19의 상황이 종식되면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요? 코로나19 이전에도 인류는 평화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이후에도 우리는 스스로 평화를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는 이미 평화를 누리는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기 예수가 우리의 구주로 오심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큰 두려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이미 믿고 받아들이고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누가복음 2장 14절의 천사들의 찬양은 오늘 우리의 찬양이 되는 것이고, 우리는 오늘 이 찬양의 고백으로 이어지는 성탄 발표회를 함께 할 것입니다. 절망과 한숨으로 신음하는 지금 아기 예수의 오심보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없습니다. 아기 예수의 오심이 우리 모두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다시 자리매김하기를 소망합니다. 오전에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산타가 차지했던 그 자리, 향락과 여러 가지 사람들이 예수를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그 즐거움을 표현했던 많은 그 자리들을 코로나19는 더 이상 유지할 수 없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오히려 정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아기 예수의 오심을 축하하고, 아직 그를 알지 못하여 불안과 염려 가운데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이 어두운 세상과 이웃들에게 전해 나가야 하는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성탄을 기뻐하며 축하하는 모든 성도와 교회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